할렐루야, 오늘도 살려주시고 새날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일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신 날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셨는데 바로 자기들만 이 땅에 남겨두고 하늘로 올라가시자 그만 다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문을 꼭꼭 걸어 잠궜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오순절 명절에 이르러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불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몸과 마음을 사로잡고 있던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용기가 생겼습니다. 담대해졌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걸어 잠궜던 문을 박차고 거리로 나가 외쳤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제 그들은 살아야 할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죽어야 할 이유도 분명해졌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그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담대함으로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땅끝까지 이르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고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은 바로 교회의 시작이고 이 땅의 교회의 창립일입니다. 내일은 성령 강림절이면서 로마연합교회 창립 이십오 주년입니다. 지금까지 로마연합교회는 복음에 사로잡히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땅끝까지 찬양하며 이십오 년을 걸어왔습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우리와 교통하시는 성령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교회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두렵고 답답한 두답길의 시간을 걸어가고 있지만 로마 연합교회의 이십오 년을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것처럼 교회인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성령님께서 늘 동행해 주셨습니다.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성령 강림절 로마연합교회 창립 이십오 주년에 오늘 삼 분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위로와 용기와 지혜와 담대함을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내주하심이 때마다 일마다 더욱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두답길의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용기와 담대함으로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